굴착기가 커다란 적재함에 쉴 새 없이 폐사한 물고기를 쏟아붓습니다. 새로 들어오는 배들에도 죽은 물고기를 담은 포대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적조로 떼죽음 당한 물고기들을 처리하고 있는 겁니다.
남해 쪽에도 싫은데 남해 쪽도 많고 이쪽도 많고.
지난달 말 남해군 연안부터 시작된 적조가 통영 바다까지 확산한 겁니다. 현재 이곳 통영바다의 수온은 24도에서 25도가량으로 적조가 생성되기 가장 좋은 환경인데요. 주기적으로 배를 투입해 황토를 살포하며 적조 막기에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통영 바다에 적조 피해가 발생한 건 6년 만. 이전에 피해를 경험했던 어민들은 적조가 눈에 보일 만큼 가깝게 생겨나자 발을 동동 굴렀습니다.
여기서 꼼짝 안 하고 지나가는 배들 좀 도와달라고 절을 하고 있었어요, 내가. 나중에는 너무 이제 적조가 심하니까는 울고 전화를 했다고.
가장 피해가 많았던 어종은 참돔과 방어 등으로 가을 제철을 앞두고 있어 타격이 더 큽니다.
한 마리 30만 원 합니다. 6억 정도 피해를 보겠지요. 이제 팔 때가 다 돼가는데 이제 죽은 거지요.
이번 적조로 폐사한 양식어류는 하동과 남해에만 103만 8천여 마리, 25억 7천만 원 상당. 통영의 피해 규모까지 합산되면 피해액은 눈덩이처럼 불어날 전망입니다.
8월 하순경에 남서풍 바람이 강하게 불었었거든요. 서풍 바람이 강하게 불면 연안 안쪽에 있는 표층의 뜨거운 물이 바깥쪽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바로 양식장 있는 내측에서 발생하면서.
전남 완도를 제외한 남해안 전역에 적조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국립수산과학원은 대조기와 비예보로 적조가 양식장으로 유입되거나 개체수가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